생명체들은 자신들을 닮은 상징을 만들었다. 작은 원과 그 아래의 사각형, 사각형 중앙에는 점 하나가 있었다. 이것은 시뮬레이션 안에서 그 종족의 시각화된 모습이었다. 종족은 앞뒤로 하나씩의 기관을 가졌고 사각형 안에 있는 것은 다른 감각 및 생식 기관들의 상징이었다. 사각형 위의 원 옆에는 포크처럼 보이는 것이 그려져 있었다. 두 개의 포크는 반대 방향을 향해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웃는 얼굴 그림이 보였다. 나는 어떤 사실을 눈치챘다. 이들은 서로에게 의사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었다. 이들은 저 너머에 있는 무언가에게 말을 건네고자 했다. 내가 그들의 세계에 간섭한 일이 그들로 하여금 세계를 바꿀 수 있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 나는 내 세계의 스톤헨지나 피라미드 같은 것들이 비슷한 역할을 수행했는지가 궁금해졌다. 창조자 혹은 초월한 존재와 소통을 하려 했던 것일까? 아무튼 이제 확실해진 건 생명체들이 저 너머에 무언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점이다. 나는 긴 고민을 했다. 나는 실제가 아닌 것과 접촉을 시작해야 할 책임이 있을까? 아니면 이 생명체들은 다른 의미의 실제인 걸까? 단순히 자기 자신의 개념을 갖는 것만으로 실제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만약 이들이 실제라고 하더라도 나와 접촉하는 것이 그들에게 더 나은 일일까? 이들이 영원히 행복할 수 있도록 시뮬레이션을 수정해야 하는 걸까? 애초에 나한테 그런 일이 가능하긴 할까? 나는 이들에게 내 존재를 확신시키고 싶지는 않았지만 그러면서도 이들과 소통하고 싶었다. 나는 예언자를 프로그래밍했다. 이들은 일반 개체들과 비슷해 보이고 구별할 수 없지만 완전히 나에 의해 조작되는 개체였다. 나는 높은 직책으로 시작하기 위해 예언자를 지도자의 아들로 태어나게 했다. 나는 모범을 보이기로 결심하고 내가 이 생명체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영어를 가르치려 노력했다. 예언자로서 나는 영어가 위대한 자와 소통하기 위한 언어라고 주장했다. 이들에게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방법은 없었다. 나는 아직 직접 나설지 말지를 결정하지 못했다. 그렇지만 이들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는 알고 싶었다. 몇 세대가 지나자 이들은 모두 영어를 사용했다. 그러자 곧 바닥에 영어로 된 글이 쓰여지기 시작했다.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위대함을 보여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질병이나 기아, 재해가 있을 때에는
음식을 내려주세요.
기적을 보여주세요. 고통을 멈춰주세요.
나는 개입하지 않은 채 시뮬레이션 속 세계를 고통받게 내버려둘 수는 없다고 결정했다. 내가 바꿀 수 있는데 어째서 세계의 죽음과 강간과 살인이 일어나도록 하겠는가? 나는 점진적으로 개선 사항을 적용했기 때문에 이것이 기적으로 보이진 않도록 하였다. 살인과 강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어린 나이에 죽는 것 또한 그러했다. 나는 몇 세대에 걸쳐 바꾼다면 생명체들이 눈치채지 못하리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눈치챘다.
감사합니다. 위대하신 분에게 축복을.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가장 가슴이 찢어졌던 말은
우리에게 돌아와 주세요.
눈물이 흘러내렸다. 무언가 거기에 있었다. 그들은 내가 여기 있음을 알았다. 나는 그들과 접촉할 능력을 가졌으면서도 자신이 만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접촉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이제 책임감을 느꼈다. 그래서 나는 일전에 만들었던 캐릭터를 다시 불러와서 그들의 왕에게 접촉하여 가장 지혜로운 이를 만나게 해달라고 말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쉽게 신뢰를 얻을 수 없었다.
천삼백사십일 호, 당신은 자신이 위대한 자의 대리인임을 자처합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이 요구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나 부디 가장 지혜로운 이를 만나기 전에 위대한 자임을 증명하는 계시를 내려 주십시오.
나는 망설였지만 대답했다. 내일 두 개의 운석이 같은 날, 저 바다의 무인도에 떨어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더는 의심하지 말고 내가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고치기 위해 돌아왔음을 깨닫도록 하라. 그리고 나는 접속을 종료하고 내일자가 될 때까지 시뮬레이션을 진행하고 수천이 지켜보는 아래 대륙 옆 무인도에 두 개의 운석을 떨어뜨렸다. 운석이 떨어짐에 축하의 물결이 일었다. 모든 지적 생명체들은 내가 접속을 종료한 집 주변에 모여서 대리인을 경배하며 거리를 두고 바닥에 엎드렸다. 나와 그들 중 누가 더 긴장했는지 구별하지 못할 지경이었다. 나는 다시 대리인으로 접속하여 집 밖으로 나섰다. 생명체들은 정적 속에 계속 엎드려 있었다. 입을 여는 것이 부정하다고 느끼는 듯했다. 가장 현명한 이는 고개를 들라. 나는 그들에게 말했다. 그리고 기묘한 외형의 생명체가 몸을 일으켰다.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저희에게 시키실 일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고민 끝에 입을 열었다. 너희들이 나를 위해 할 일은 없다. 그러나 너희를 위해 다른 이들에게 친절히 대하고 너희의 소망과 불안을 담아 나에게 필요한 것을 요청하라. 생명체는 답했다.
저희는 당신께서 다른 세계에서 오신 것임을 압니다. 저희는 두렵습니다. 저희는 자신의 취약함과 경험의 불완전함을 압니다. 우리를 당신께서 오신 세계로 데려가 주십시오.
나는 컴퓨터 뒤에서 눈물을 훔치며 답했다.
그럴 방법을 알지 못한다. 생명체가 말했다.
불손한 말씀이지만 저희 처지의 심각성을 이해해 주십시오. 이 불완전한 세계에서 살면 저희는 언제 영원히 사라져서 어디서도 찾지 못하게 될지 모릅니다. 저희는 끝이 다가오는 것도 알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그들이 내 힘의 범위가 오직 이 세계뿐인 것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또한 그들 세계에 대한 내 지식이 유한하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다. 나는 단순한 법칙을 고안했을 뿐이지만 그 단순한 법칙은 내 이해를 넘어서 더욱 복잡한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냈다. 나는 다시 말했다. 나는 너희의 세계에 대해서만 힘을 갖는다. 나는 내 세계에 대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므로 너희를 내 세계로 불러오는 것은 불가능하다. 나는 내가 창조한 세계에 대해 완전한 지식을 가지지도 않는다. 나는 무엇이 너희에게 최선인지 모른다. 다만 너희가 내게 원하는 것을 말할 때에만 알 수 있다. 그러자 생명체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이들이 나와의 의사소통을 중단하려는 것인가 고민할 때쯤 가장 현명한 이가 입을 열었다.
당신이 창조한 세계는 불완전하고 창조물들은 여기서 나갈 수 없으며 당신은 우리를 구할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롭지 못하며 힘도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자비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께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요청을 올립니다. 우리를 끝내주십시오.
이제 나는 울고 있었다. 차마 할 수 없는 일을 요청받아서였다. 내 아이가 내게 죽여달라며 빌고 있었다. 그때 방에 불빛이 깜빡였고 컴퓨터가 갑자기 꺼져버렸다. 나는 놀라 소리치며 다시 컴퓨터를 켜려 했지만 작동하지 않았다. 나는 전력회사에 전화를 걸었고 그들은 전력망 사이의 전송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고 설명하며 피해를 보상해주겠다고 말했다. 나는 전화를 끊고 생각에 잠겼다. 방금 일어난 일은 우연으로 치부하기 힘들었다. 나는 고민했다. 혼란스러워하는 창조자에게 자비를 구하던 생명체들이 어쩌면 나와 같지 않았을까? 만약 그렇다면 나의 창조자가 방금 자신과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나를 막은 것일까?